네, 양평 오일시장에 나왔습니다. 양평 오일시장은 삼팔장인데요. 네, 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벌써 어, 능이버섯 그리고 송이버섯이 나왔습니다. 싸리버섯은 끝물이 되었고요.
요거 요거 부스러기 어차피 얘 이렇게 다 부숴야 되거든요. 제가
능이버섯은 어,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 네, 오백 그램이 십일만 원입니다. 그리고 네, 송이버섯은 어, 오백 그램이 이십만 원, 일 킬로그램이 사십만 원입니다.
이건 뭐 끓는 물에다 끓였다가
이거 만 원이냐고.
예, 만 원.
만 원.
아, 이거 싸게. 어, 오천 원 빼드릴게요.
아, 이건 그거 못 빼.
이거 어제 따온 쌀이버섯입니다.
얼마씩이에요?
이거 이 큰 네, 이만 원에
이만 원씩 두 바가지 사면 삼만 원이에요.
아, 이거?
예.
한 개.
이만 원씩 다 팔았는데.
두 바가지 사면 삼만 원.
네, 두 바가지 삼만 원 드려요.
이거는?
그거는 만 원.
만 원.
예. 어머, 윤호야. 오, 오. 오, 오. 애기도 울고 빨리 팔고.
쌀이 버섯 상당히 저렴하게 팔고 있네요. 네. 이만 원씩인데 두 개면 삼만 원. 네. 가십시오.
새로 나온 건데. 능이버섯.
이건 나온 지 오래됐어요, 벌써.
근데 이거 지금 가격 비싸요. 지금 끝물인데 이거 가격 지금 비싸요, 되게. 근데 내가 그냥 삼만 원 드리는 거예요. 진짜예요. 이거 지금 유튜브든 어디든 지금 사, 오만 원 해요, 이게.
능이가 나왔네.
능이는 십삼만 원이라고요?
아, 능이도.
아, 능이.
아니, 이거 저기 오백 그램. 얘는 어, 얘는 이십오만 원, 일 킬로그램.
아, 오백 그램에.
일 킬로그램? 능이 일 킬로그램 이십오만 원.
이 송이도 있잖아. 네? 송이. 네, 송이.
이십오만 원이요.
여기
예, 오, 오백.
오백 그램이에요?
오백 그램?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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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로그램면 오십만 원
오백 그램 아니야.
요거는?
가죠. 이십오만 원이요. 일 킬로그램.
요, 요것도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요게, 요게, 요게 오백짜리. 그거 사가시오. 이게 물, 저거 아니라 저걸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은데?
카드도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안 돼요.
예.
이건 안 돼요. 싸게 줘서 안 돼요.
이십오만 원. 손.
이게 오전에는 내가 사만 원에 다 팔았어.
아, 작년에, 작년에 이게 칠, 팔십만 원 갔잖아요, 작년에.
두 개 남은 거.
종고는 칠, 팔십만 원 갔잖아요.
송이에요?
아, 송이는 얘가 송이죠.
전성기 때 한창.
표고예요?
네, 표고.
작년, 작년에, 작년에.
얼마예요?
그럼 만 원짜리 칠천 원.
사장님, 영문시장에서 지난번에 첫들머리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요?
안 봤어요?
음, 여기 그 많아요?
음.
저렴한.
음.
못 들고 다니까 못 사냐. 나도 그래, 나도 허리가 아프고 다리 시원치 않고.
양평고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이에요?
만 육천 원. 다 똑같네.
만 오천 원.
요거? 네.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예.
잘 팔리세요?
그렇지 뭐.
아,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요, 장이? 조용해.
돈, 돈들이 없는 게 조용한 게
오늘 추석이, 추석이 돌아오는데 좀.
돈은 뭐 정부에서 풀어도 여기 쓸 저기가 아닌데. 오누리권으로 풀어야 하는데 카드로 하니까 카드 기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맞아, 시장에서는
전통시장에 카드가 없어. 영세성이. 오누리로 풀어야.
아, 근데 딴 때보다 조용해, 오늘이.
장사가 대체로 안 해. 이십오 일 돼야 월급도 나오고 그래야 풀리지.
그렇지. 내일부터 오늘이 그럴 필요가 없죠.
모레, 용문장, 모레가 용문장.
음, 용문장.
오늘이 아니야. 뭐 얼마 되겠어요?
이거 얼마짜리예요?
만 육천 원이요.
만?
만 육천 원.
육천 원?
이것도 약간 맵나?
세척 고추도 만 육천 원. 한 봉지에 만 원, 싸고, 싸네. 깐맘도 만 원.
한 봉지에 만 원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요즘에 저는 계속 공사도 다 끝나고요. 요즘에 지금 쌀을 따라다니고 그래요.
능이는 아직 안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 능이는 다음 주.
거기는 저쪽에 인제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 나온 거예요.
평창은 아직 안 나왔어요. 쌀이도 이제 이만큼
이렇게 일 차분은 다 따서.
아이고.
근데 지금 이제 또 다시 올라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능이는 평창은 다음
늦어서 들어가, 들어갔다고
쌀, 쌀이는 나온 지 오래됐잖아요.
그게 지역마다 틀려요.
쌀이는 지역마다 틀려요. 평창은 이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요.
아, 그렇지.
평창은 좀 느린 편이에요.
예.
원래 산마늘도 다른 데보다 보름 이상 느려요. 느려요.
이 근방에는 다 끝난 것 같아 벌써. 오래됐거든. 한 달 전부터 나왔는데.
그래 이제 지금 박자가 좀 안 맞기도 해요.
그래, 그러지.
비가 오서 곰팡이 쓸어버리고.
표고 틀리고 표고가 차이도 있고 기온 차이 있고.
근데 이제 사람마다 따는 스타일 틀리니까.
음.
저희는 거의 큰 거 아니면 잘 안 따니까.
그래야 돼. 그래야 되는데 딴 사람 따가기 전에 조금 할 때 따와보고.
어,
저는 저희 산에서도 이, 이만한 거 밑으로는 잘 안 건드려요.
아니 팔고.
다, 다 녹아버리고.
아니 팔고 이걸 그 생물을 이걸 봐야지 그걸 왜 봐. 사진은 사진은 아무 재미도 없는데. 아니야, 구경 안 하는 게 나아서 그래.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요령만 아신다면은 쓰는데 집에 가면 있잖아요. 솔직히 좋아요, 솔직히. 나는 찍지 말아요. 요거만 찍으라.
이게 하나 얼마인데?
예? 만 오천 원.
어, 이거
아, 힘 좀 줘요. 그냥. 아, 일부러 그러는.
사 단 기아를 넣고.
잘라, 잘라봐야지 다 감을 알지.
아이고, 뭐야.
한꺼번에 자르지 말고요. 두 번, 세 번.
이게 있잖아요, 사장님. 요게 누르다 보면은 멈춰. 멈춘다고요.
예.
이게 잘못됐다 그러죠? 아닙니다.
예.
살짝 놓으면은 기아가 들어가요. 이 단, 삼 단, 굵기 여하에 따라서 심지어는 사 단까지 먹으니까요. 쉬울 정도가 아니라 우리 주부님도 쉽게 잘라요. 힘 많이 주시. 세 자루 만 원이에요.
이거 풀 자를 때 다른 거보다 더 나은 거예요?
아이고 사장님, 제가 있잖아요.
음.
소비자가 눈이 있어요, 귀가 있어요.
아유, 아유, 아유.
더 잘 알아요.
어.
이런 거 끊어먹고 잘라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어. 오.
얼마나 견고하게 만들었냐 그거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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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천 원? 삼천 원?
세 개 만 원이요, 세 개.
한 자루는?
한 자루 안 팔아요.
사천 원.
하나 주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장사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아, 그럼 주세요, 삼천 원.
아.
자, 열무떨이 들어가세요. 알배추 그거 이만 원 받던 거요. 떨이 만 오천 원씩 가져가세요. 배추 떨이. 강원도 거예요. 강원도 거. 네?
그리고 쪽파 얼마예요? 네?
칠천 원 받던 거 오천 원.
알배추 세 포기 만 원씩. 네, 세 포기에 만 원.
자, 떨입니다, 떨이.
음.
좋아요. 두 물짜리, 세 물짜리. 만 오천 원씩 내세요.
어, 양평에서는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씩 하네요. 네, 십만리 할아버지 장사. 오, 칙이 아주.
같이 먹어서 끓여갖고 칙이, 칙은 소화기능, 헛배 부르고 소화기능에 도움을 줘요. 칙하고 같이 섞어 끓여.
이게요?
네, 잘라드릴게요.
이게 빨간 거 아니에요?
예?
빨간 거 아니에요?
예, 불교스로만 그게 나와요.
언니, 좋은 거야, 사.
예.
언니가 살아.
어떻게 드려요, 말아요?
이거하고 뭐 먹어요?
칙하고 섞어 끓이라고.
다른 건 안 넣고요?
네, 두 가지만. 음. 그건 늘리면 안 돼.
헛배 부르고요?
헛배는 소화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칙이 최고요. 아유, 엄마, 나 참. 칙이한테 안 잡숴봤지?
이거 느릅나무네, 느릅나무.
느릅 염증에 또 소화기능에는 칙.
이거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이요.
오래됐잖아, 이게. 칙이.
좋지.
저는 내가 직접 캔 거예요. 남이 캔 거 안 받아.
조그만 거는 언니 싸. 근데 이거 비싸잖아. 원래 안 싼 거야.
일단 이거하고 칙 한 바구니하고 해서 썰어드릴 테니까 칙 한 바구니 드려요.
아, 그거 시간하고 지금 캡처해. 캡처해서 보내. 이때만 힘들어.
아까 말한 대로 다른 사라지니까 뭐 했어요. 아까 먹었잖아.
여기다.
요, 요 가루가 효소예요? 갈아놓은 거예요? 카무트를 갈아놓은 거? 그래갖고 효소가, 카무트 효소를 많이 들어봤는데 이 갈아놓은 걸 보고 효소라 그런 거예요?
밥처럼 찐 거죠. 밥처럼 쪄서 볶아서 갈아야죠.
아, 카무트를 볶아서 쪄가지고 볶아서 갈아.
쪄가지고 쪄가지고 볶아서
아, 카무트 효소. 카무트를 쪄서 볶아서 가루를 내는 거예요. 예, 카무트 효소입니다. 이제 알았어. 네, 이렇게 오늘 양평시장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